안녕하세요, 호박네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희 집 베란다에 있는 수납 공간을 알려드리도록 합니다. 사실 이 수납 공간은 제가 2년 전에 직접 주문해서 제작한 스피드랙이고 리빙박스인데요. 어떻게 해야지 베란다의 수납 공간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여러 가지 방법을 생각해 봤는데 그 당시에 가장 유행하던 스피드랙으로 장을 꾸며보자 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장을 짰습니다. 이 철제고요. 굉장히 튼튼한 철제고, 그리고 이 리빙박스는 사실 제가 이걸 위해서 특별하게 주문한 건 아니고요. 여러 가지 집에 있던 걸 모아 모아서 만들어 본 건데, 이 스피드랙의 장점은 무엇보다도 사이즈를 본인이 여러 가지로 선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저희 집 공간에 맞게 이쪽에 100, 그리고 위쪽으로는 200으로 해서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 사이즈도 이것도 본인이 이 라인이 있잖아요. 본인한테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짜서 만들었고요. 그리고 사이즈는 제가 쟀는데 사실 맨 위쪽 끝까지 갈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위쪽에 이렇게 보시면 공간이 떠 있는데 저 위에는 다른 것들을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저 끝까지 가실 필요는 없고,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의 아파트가 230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230에 30cm 정도는 남을 수 있게, 그래서 100 정도까지 사이즈를 쟀고요. 그리고 아래쪽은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돼 있는데, 보시면 밑에 공간이 굉장히 넓게 해놨어요. 그래서 무엇이든 다 넣을 수 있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 중간에 보시면 이 리빙박스들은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싸면 굉장히 싸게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사이즈를 대충 맞춰서 샀고, 여기는 큰 박스가 저희 집에 두 개가 있어서 넣었습니다. 그래서 꼭 똑같은 색깔로 할 필요는 없고 색깔별로 칸마다 맞춰서 하시면 조금 깔끔하게 보관을 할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직접 셀프 인테리어를 하고 페인팅을 하고 또 텃밭 농사를 짓기 때문에 이쪽에는 페인팅 도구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뭘 그냥 가득 쌓아 넣어도 되고, 대신에 이 리빙박스 사실 때는 두 가지가 있는데, 투명한 걸 사실 거냐 아니면 불투명한 걸 사실 거냐. 투명한 거는 안이 보이는 장점이 있고요. 불투명한 거는 조금 더 깔끔하게 가려줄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본인이 선택하셔서 용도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페인팅 도구는 겉에서 잘 보여야지 바로바로 꺼내 쓸 수 있기 때문에 인테리어나 페인팅 도구는 이렇게 보이는 걸로 했고요. 나머지는 가려지는 게 좀 깔끔하게 보이기 때문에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대신에 저렇게 태그를 붙여서 우리 강아지가 엄청 짖고 있습니다. 누가 왔나 봅니다. <laughs> 태그를 붙여서 뭘 넣었다라는 걸 표시할 수 있으니까 불투명한 거는 불투명한 것대로, 투명한 건 투명한 것대로 쓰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조금 더 아이디어를 드리자면 이쪽에 아래쪽에 보이시면, 제가 아래로 가져올게요.
아래로 보시면.
이렇게 선반장이 있잖아요. 선반장. 이거는 사실은 저희 집에서 버리는 책장이에요. 책장을 이거 어디다 쓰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여기다가 끼워 넣고 화분들을 이렇게 칸칸이 넣으니까 수납 공간이 좋아졌고, 요건 굉장히 부드러운 재질의 플라스틱 통인데요. 굉장히 좋은 점은 이게 딱딱하지가 않아서 뭐든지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농작물에 대한 퇴비나 비료나 아니면 이런 돌 같은 거, 그리고 농기구 같은 것들을 모아놓는 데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특별하게 한 쌍으로 구입한 건 별로 없고 이렇게 태그를 붙여서 요거는 세트로 사면 사실 얼마 하지 않아요. 그래서 쌀 때, 그리고 조금 대형 여러 가지를 살 때, 한꺼번에 살 때 싸게 살 수 있는 게 있다면 그때 구입을 하고요. 요거는 인테리어 소품을 위해서 이렇게 보관해 뒀습니다. 저쪽 위에도 뭔가 농기구들도 있고요. 그리고 제가 <laughs> 산 건데 굉장히 잘 쓰고 있는데요. 이거 그냥 대형 마트에 가시면 만 얼마 정도로 살 수 있는 건데, 저녁에 작업을 할 때 굉장히 환하게 불을 켜주기 때문에 가끔 인테리어 작업을 할 때 늦게까지 인테리어 작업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때 밤에 작업할 땐 굉장히 힘들거든요. 아무리 조명을 켜도 어둡기 때문에 그럴 때 저걸 켜주면 굉장히 환하게 작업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맨 위에서부터 보시면 하나하나씩 소품과 인테리어 용품, 페인트 용품, 그리고 여러 가지 집안의 자질구레한 것들, 청소도구, 그리고 아롱이 배변판도 있고요. 그리고 농기구들, 이렇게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모아놨는데, 이렇게 보관을 하니까 정말 한쪽 벽면이 사실은 쓸모가 없었어요. 저희 집 베란다가 조금 큰 편인데 굉장히 길고, 그런데 이쪽 끝을 아무것도 쓸 수가 없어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 하다 보니까 정확하게 센치를 재서 그 사이즈에 맞게 만들 수 있는 이 스피드랙이 굉장히 쓸모가 있을 것 같아서 했는데 정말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저희처럼 베란다가 좀 길거나 아니면 이렇게 벽 쪽에도 높이를 낮게 해서 스피드랙을 쭉 짜서 장처럼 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짜시던 간에 조금 더 유용하게 그리고 베란다를 깔끔하게 쓰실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저는 이 스피드랙이나 아니면 요런 철제 장을 만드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베란다에 저희처럼 한쪽 벽면이 비어 있다거나 아니면 이쪽 사이드 벽면이 비어 있다거나 할 때 스피드랙으로 본인이 맞게 가구를 짤 수가 있고요. 그거에 맞게 리빙박스도 여러 개를 사면 굉장히 싸게 살 수 있기 때문에 리빙박스를 투명한 거 불투명한 거 맞춰서 구입을 하셔서 이렇게 짜 놓으면 사실 다른 공간이 필요 없이 이 베란다 공간 하나만으로도 수납이 굉장히 확실하게 됩니다. 사실 여성들에게는 수납 공간이 굉장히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이 베란다는 잘못하면 쓰레기 같은 공간이 될 수 있어서 여기를 어떻게 깔끔하게 꾸밀 수 있을까? 그리고 어떻게 하면 집안에 있는 소소한 것들을 한 군데 모아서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을까라는 것들이 항상 주부들의 고민인데, 저는 이 스피드랙으로 이게 굉장히 깊어요. 한 60cm 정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물건들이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내가 평소에 갖고 있는 것들을 자주일부리한 것들을 다 한꺼번에 보관할 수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집안을 꾸밀 수가 있습니다. 베란다 꾸미기가 관심이라면 저는 예쁘게 꾸미는 것도 좋고 휴식 공간을 꾸미는 것도 좋고 어느 분들은 여기를 서재로 꾸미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조금 깔끔하게 집안을 깔끔하게 가꾸고 싶어서 이렇게 수납 공간을 최대화 시킬 수 있게 만들어 봤고요. 저처럼 리빙박스도 활용하시고, 그리고 이렇게 큰 공간에는 사실 이렇게 칸이 없기 때문에 불편하거든요. 그런데 버리려고 하는 책장 같은 거 끼워 놓으시면 서랍 서랍 칸칸이 재미나게 그리고 꼼꼼하게 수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이디어를 드리자면 칸마다 색상을 같이 하시면 깔끔해요. 이것저것 하는 것도 괜찮지만 칸마다 저 같은 경우는 오렌지, 그레이, 여기는 라이트 그린, 연두 색깔로 꾸몄는데요. 꾸민다기보다는 색상을 통일하면서 조금 깔끔하게 만들어 볼 수 있는 베란다 꾸미기입니다. 수납 정리에 저는 끝판왕이라고 생각해요. 스피드 rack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몬스터 rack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게 최상품은 아니었지만 저한테는 디자인을 깔끔하게 사이즈를 맞춰서 마음대로 할 수 있어서 이걸 골랐는데 지금은 2년 후기 때문에 더 많은 제품이 나왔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철제 가구, 그래서 이게 하중을 100kg 정도 견딜 수 있는 그 정도 철제를 주문을 하셔서 그걸로 집안에 맞게 베란다를 꾸미면 굉장히 깔끔하게 그리고 수납을 굉장히 많이 하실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오늘은 베란다 꾸미기, 철제 가구로 베란다 수납 정리하는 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집에서 빈 공간이 어딘가에 있으실 거예요. 아니면 뭔가 쌓아놨는데 지저분한 공간이 있으실 거예요. 그럼 거기를 싹 비우고 철제 수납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거기에 차곡차곡 쌓아두면 저처럼 이렇게 천정까지, 천장에서부터 밑에 바닥까지 전부 다 채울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수납이 짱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납을 정말 많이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이 철제 장을 베란다 꾸미기로 추천해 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호박네 하우스의 집 꾸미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